서울의 대치역 강남역 학원가에서 마약음료 테러가 생겼습니다. 일당들이 40대, 50대라는데 여성도 있답니다. 이 학생들이 지나가는데 이 학생들을 먹으면은 무엇이 좋다, 어떻게 좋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학생들을 먹였다는 겁니다. 세상이 왜 이렇게 됐을까요? 대한민국이 어째서 어린 학생들한테까지 이런 마약 성분 있는 거를 마약 음료를 주느냐 말이야. 이 학원가에서 학원가에 학생들이 많이 다니니까 그 학생들한테 마약 음료를 줬다는 겁니다. 그 여성분은 잡혔는데 자기는 모르고 알바생이라 한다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지금 수많은 이 범인들이 대여섯 명 된다 합니다. 조로 짜가지고 1조, 2조, 3조 짜가지고 다니면서 이런 행동을 했다 합니다. 대한민국이 어때서 이렇게 쓰레기 나라가 되었냐 말입니다. 응? 무엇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하느냐고. 돈을 버리고 싶으면 그냥 버려야지 마약을 어린 아이들한테 먹여가지고 이 학생들한테 무슨 돈을 버린다는 겁니까? 그 돈이 버리면 뭐 하겠냐 말입니다. 정말로 이 한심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이러니 나라가 개판이라는 겁니다. 이런 학원가까지 침투를 해서 이런 식으로 한다면은 이 나라가 병들지, 마약 음료를 그 미가 되겠느냐 말이야. 어린 학생들한테. 이 어린 학생들은 마약 음료인 줄도 모르고도 먹었다 합니다. 그래 부모들이 지금 뭐 내 아들도 묻나 내 아들도 묻나 싶어가지고 지금 뭐 점검을 하고 있다 합니다. 정말 나라가 문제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을 위해서 범죄와 선포를 안 하면은, 전쟁 선포를 안 하면은 이 대한민국 썩어집니다.
정부는 뭐 하느냐 말입니다. 지금이라도 대책을 세우라 말입니다. 범죄자들을 전부 넣으라 말입니다. 그리고 이 개판사들도 문제고 구속을 시키면 되겠는데 이 개판사들이 구속을 안 시킨다는 겁니다, 요즘. 그러니 계속 범죄자들은 나오는 거예요. 대한민국 법이 법이 아닙니다. 썩은 법입니다.